아까 이쪽에서 먼저 시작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명상입니까, 기도가 아니라 불교인지 자신이 하고 있는 게 정토수행인지 인식을 하고 하는 걸까요?
고요한 산사에 열띤 설전이 벌어졌다.
아니면 이게 기도인지. 그럼 선수행 한다고 다들 앉아있으면 그 선수행 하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합니까? 프로그램을 에 맞게 잘 하는 거죠.
해인사 승가대학의 토론 수업이다.
그런 현실적인 문제는
서로가 서로를 경책하고 스스로의 마음을 일깨운다.
애매모호할 정도로 이렇게 지금 참여율이 적어집니다.
명상이랑 선이랑 다르게 보시는 말씀드렸듯이 둘 다.
단순히 이제 은둔 또 뭐 수행 어떤 고립된 그런 모습이 아니라 어쨌든 세상하고 같이 호흡할 수 있고 소통하고 또 그들의 고민들이 뭔지에 대해서 귀 기울일 수 있는 어떤 기본적 자질이나 역량을 이제 키워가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쉽게 풀이했다 하더라도
승가대학은 예비 스님들을 위한 교육기관이다.
오히려 우리가 그 자신들의 물을 흐려서 경쟁력을 얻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절집의 법도와 생활을 익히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는 곳이다.
참여율이 적어집니다.
사회생활에 익숙해 있던 말과 행동을 출가 수행자의 품격에 맞게 익히는 기간인 것이다.
개신교가 그렇게 더 발전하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강원 중 가장 규모가 큰 해인사 승가대학. 1955년 대강백 운허 스님을 모시고 문을 연 이래 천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한 인재 양성의 산실이요 승가교육 1번지로 통하는 교육기관이다. 만물이 잠든 새벽, 벚꽃 소리가 켜켜이 쌓인 어둠을 깨운다. 승가대학의 하루는 새벽 예불로 시작된다.
새벽 예불은 학인 스님들에게 초심을 일깨우는 시간이며 출가 수행자로서 깨달음을 간절히 서원하는 시간이다.
일하기 전에 허리 꽉 매신 분들은
마음 깨침에 이어 요가 수행이 육신을 깨운다. 승가대학의 학인 스님들은 4년간의 교과 과정을 마쳐야 정식 승려가 될 수 있는데 아침 요가는 학업을 원만히 수행하는 힘이 된다.
여기서 많이 땡기시는 분들은 가만히 계시고.
저희가 아침에 너무 남들보다 좀 일찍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몸이 좀 굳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아침에 이제 좀 요가를 통해서라도 약간 체적으로 이제 몸에 이제 굳어 있는 부분들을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풀어주면 아무래도 일상생활 할 때 좀 편하고 좀 더 기분 좋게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1학년 스님들의 치문 경운 수업. 후학들에게 경책과 교훈이 될 만한 역대 고승들의 법어를 배우는 시간이다. 해인사 승가대학은 불교 교육의 영역을 확장했다. 강의 내용을 선불교에 국한하지 않고 초기 불교까지 넓힌 것이다.
제가 너무너무 좋았던 것은 초기 불교를 학인들한테 이제 1학년 때부터 이렇게 배운다는 거. 다시 말하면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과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 1학년 때부터 이제 주어진다는 거죠. 선배 입장에서는 후배들 부럽더라고요.
옛날에는 한문불전 위주로 해서 또 선불교 위주였습니다. 최근에 와서는 초기 불교부터 선불교 이르기까지 전 불교의 역사를 골고루 배우고 또 그리고 현대사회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지, 현대사회가 어떻게 불교를 표현해야 될지 그런 교과목이 좀 더 포함이 됐다고 볼 수 있죠.
인성이 감정상 느끼는 그런 이런 이제 그것들이 또 이제 인성과 별개로
국민 교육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 오늘날 스님들은 더 깊고 넓은 지식을 요구받고 있다.
과연 그러면 그렇게 풀어주는
도제 양성 방식에서 벗어나 표준 교과 과정을 도입했다.
세 번째가 성육신론인데,
시대가 변했다면 형식적인 틀도 바꿔야 된다는 교육개혁 불사다.
이게 마음이라는 것도 해인사 여기 승가대학이 다른 승가대학에 비해서 가장 먼저 이제 조계종 교육원 커리큘럼에 따라서 가장 먼저 그 과정대로 시행을 한 곳입니다. 그래서 또 여기 있는 강사, 그러니까 교수 선생님들이 다른 강원에 있는 선생님들보다 그런 이제 어떤 경험이나 노하우가 많이 축적되어 있습니다.
해인사의 문화공간인 구광루 다로 경건실. 수행의 정신은 무겁지만 수행자의 생활은 편리해야 한다는 해인사 승가대학의 노력이 녹아있는 공간이다.
그 전에는 저희가 생활하는 공간, 수행 공간에서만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도서관에 가거나 이렇게 좀 한정돼 있었어요. 근데 이 카페가 생기고 나서는 저희가 뭐 공부하다 또 찾아 말 수 있고 또 같이 담소를 나누고 싶은데 이렇게 공간이 생겨서 저희도 계속 같이 이용해 주셔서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해인사에는 스님들의 체력 단련장이 있다. 학업과 수행으로 굳은 몸을 푸는 학인 스님들. 신체가 건강해야 부처님의 가르침을 계승할 수 있다는 수행자 중심의 교육 풍토다.
저희 강원 생활을 하려면 그리고 대중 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소임이라든가 뭐 기타 뭐 개인적인 공부라든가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체력이 뒷받침이 되어야 됩니다.
오후 여가 시간, 학인 스님들이 축구 경기에 나섰다.
가위바위보!
출전 선수 선발까지 제법 위위를 갖춘 경기.
멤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지금 4학년 스님 중에 가장 잘하는 스님을 저희 편이 지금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질 것 같지만 길고 짧은 건 돼봐야 알겠지 않겠습니까?
산사에서 펼쳐지는 학인 스님들의 축구 울력. 해인사 승가대학의 축구 울력은 스님들의 체력 단련을 위해 시작됐다. 사찰 안에 축구장을 만들어 때때로 생기는 번뇌를 축구를 통해 없애왔다. 해인사 승가대학의 축구는 단순한 체력 단련을 넘어 중요한 수행의 기초로 자리 잡았다.
오늘 아주 재밌었고 전국의 이제 승가대학 중에는 저희가 가장 축구 잘한다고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아직도 실력이 이렇게 줄지 않고 전통이 이어지는 게 참 고마울 따름입니다.
승가대학의 하루는 길다. 어둠이 물드는 시간, 학인 스님들의 공부방에는 밝음이 깃든다. 야간 자율학습 시간, 인터넷 강의로 책으로 취향 따라 공부의 방편은 선택이다. 취침 시간까지 학인 스님들의 정진은 멈춤이 없다. 승가대학의 하루가 상강예로 시작됐다. 교수사 스님과 학인이 함께 삼보의 예를 올리는데 부처님의 진실한 뜻을 깨치기 위해 각자의 원을 다짐하는 의식이다. 해인사 승가대학은 일반 대학처럼 다채로운 교과목을 접하고 선택할 수 있다. 원어민 강사와의 영어 수업. 해인사 승가대학은 현대 교육기관의 장점을 도입했다. 전통 경전 교육만 고집하기보다 포교를 위해 다양한 언어 교육을 시행했다.
I think the most special part about teaching in Haeinsa is giving my students the ability to use their English abroad. Many of the monks want to travel to different countries and sort of teach lessons in Buddhism to other people around the world.
해인사 승가대학의 외국어 수업은 영어, 중국어, 일본어 3개 국어로 졸업한 학인 스님들에게는 대학원 진학의 기회도 제공된다. 교과 과정의 변화, 시대에 맞는 승가 양성을 위한 해인사 승가대학의 선택이다.
왜 외국어를 해야 하는지 의아했는데 요즘은 그 templestay나 이런 방면으로 참 외국인 관광객분들도 많이 오셔서 저희도 가끔씩 외국어가 안 되면 굉장히 난감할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해인사에서 절 차원으로 이렇게 뭐 승가대학에서 어떻게 보면 다른 절의 커리큘럼상에는 없는 교육인데 저희 쪽에서는 이렇게 영어나 다른 제2외국어를 해주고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구 동화사에서 팔공산 승시축제가 열렸다.
산중장터 승시에 모인 해인사 학인 스님들. 해인사 승가대학 학인 스님들도 이 법석에 참가해볼 요량일까?
이제 저희 스님들 승시 왔습니다.
복장을 보니까 그냥 오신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오늘 씨름 선수로 출전합니다.
스님들이 샅바를 붙들고 있는 이색 풍경은 인기 만점이다. 책과 씨름하고 체력 수행에 진력해온 해인사 승가대학의 학인 스님들. 오늘은 씨름판의 주인공이 되었다.
9전 9승으로 우승한 거 아닙니까? 네. 이번에 뭐 그 단체로 나온 건 처음인 것 같은데 굉장히 뿌듯하고 좋습니다.
저희가 씨름은 우승을 했고 이제 법고대를 1등 하러 가겠습니다.
씨름에 이어 법고대회가 열기를 더했다. 쟁쟁한 실력자들의 법고 소리에 해인사 스님들의 긴장감이 감도는데 드디어 해인사 승가대학팀이 출전할 차례. 매일 치던 법고지만 두드리는 손길에 긴장이 묻어난다. 적막을 가르는 거침없는 소리. 해인사 승가대학만의 특별한 울림을 전한다. 팔만 대장경을 한 글자로 줄이면 마음심자라 한다. 법고의 마음심을 그리며 중생의 마음을 깨우는데.
이렇게 해서 7팀의 경연이 끝났습니다.
세상을 향한 두드림의 소리는 해인사 승가대학에게 우승의 영광을 안겨줬다.
네, 저희가 이제 졸업반이라서 떠나는데 이제 오늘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그냥 덤덤하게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남은 우리 해인사 스님들께서 더욱더 이렇게 발전해서 남은 이 명색을 더 이어갈 거라 믿습니다. 해인사 화이팅!
화이팅!
대진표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대진표 추첨 방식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사회에 적합한 불교 수행 포교 방법은
오늘은 해인사 승가대학 대방에서 조 추첨식이 열렸다. 올해 처음 개최되는 해인사 승가대학 토론대회 대진을 위함이다. 학인 스님 전원이 참가해 각축전을 벌이는 토론대회. 수행 방법과 불교계 현안의 주제를 가지고 치러지는 학인 스님들의 대중공사다. 어떤 대중공사가 펼쳐질까? 해인사의 토론의 열기가 달아오른다.
마지막 스파트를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다시 이제 땀을 내야지 그 기운으로 마지막에 이제 진검승부로 해서 멋진 퍼레이드나 이 세리머니를 보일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까지 아자자 열심히 하세요.
평소 경전을 학습하던 조용한 분위기와 달리 각 방마다 학인 스님들의 설전이 벌어진다.
이게 일단 쓰고서는 중간에 다시 넣어보자. 시간이 없으니까.
준비부터 치열한 이번 대회는 불교의 전통 학습법인 논강을 현대의 토론 방식으로 되살리는 일이다.
또 그런 것도 괜찮지 않은가?
포기할 수 있는 방법, 방안을 갖다가 찾아야 되는데
밤을 잊은 채 막바지 토론 준비에 박차를 가하는데 나를 낮추고 상대의 의견을 수렴하는 하심으로 서로를 깨우치며 토론 역량을 채워간다.
수행처기 때문에 체제가 안 맞는 가지고 문제가 또 해소되고 또 활발한 토의가 진행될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은 몇 해 하다 보니까 조금은 이제 이해도 되고 또 이제 앞으로 나가서 졸업해 나가서 대중들 불자들 앞에 서서 이렇게 또 이제 강의나 법문도 할 기회가 있으니까 아마 이게 좋은 경험이 되지 않았을까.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고 힘든 만큼 또 그만한 나중에 그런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성안 스님배 제1회 해인사 승가대학 토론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안 스님 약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인사 승가대학 출신의 성안 스님은 대장경 보존과 관리에 힘을 쏟아온 8만 대장경 지킴이셨다. 이번 토론대회는 스님의 유지를 받들어 해인사 승가대학 39회 동문회의 후원으로 개최됐다.
염불 수행은 누구나 쉽고 시간, 장소에 구애 없이 빠르게 배울 수 있는 수행법입니다. 지금 현대 사회를 들여다보면 맞벌이, 불교의 본질은 무상.
현대 사회에 적합한 불교 수행과 포교 방법을 주제로 준결승이 펼쳐졌다.
쉽다 어렵다, 이 어렵다고 느끼는 자체가 안 하기 때문입니다.
저희도 하긴 하는데 어렵기 때문입니다.
어렵다는 자체가 안 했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꾸준히 해도 잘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선을 지금 잘하고 있나 못하, 이 자체가 망상이라는 겁니다. 하면 그대로 오롯이 들어갑니다. 잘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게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서 부처님의
우승 후보들의 치열한 각축전. 2016년 조계종 학인 토론대회를 계기로 사찰 차원에서는 처음 열리는 의미 있는 토론대회다.
우리나라 정토 수행이라면 보편적으로 이제 아미타 경을 또 독송하고 염불, 뭐 천도제, 사죽구제 등을 보편적으로 이제 보편 생각합니다. 이게.
그거는 정토 수행에 진짜 올바른 이해가 되지 않고 정토 수행이 단순히 그냥 아미타불 아미타불 하면 무조건 끝인 줄 아는 약간 정토 수행을 약간 너무 폄하하는 그런 생각이 아닌지. 결과적으로는
해인사 승가대학의 교육은 서로가 서로를 일깨운다. 법고 창신, 옛것을 배우되 새롭게. 천년 고찰에서의 현대식 토론이 신선하게 다가온다.
먼저 가야산 호랑이 팀이 주도권을 가지고
이틀간 계속된 토론대회의 하이라이트는 결승전이다.
답변 갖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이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저희 학인들도 불교도 같이 발을 맞추고 가고 있는 거예요. 불교는 계속 거기에 진화하면서 그 시대에 부응하면서 따라온 거예요.
불교가 정말 그렇게 발달했으면 지금 이 전근대적인 건축 양식은 뭡니까?
전통이죠. 불교만의 특수한 전통.
그 특수한 전통이라는 것이 급변하는 사회 변화라는 외부 변수에 대응하지 못한다 이거죠.
저희의 법당을 이렇게 한옥으로 만든다 해서 시대에 뒤떨어지고 여기 지금 해인사 내에 빌딩을 짓고 주상복합을 하면 시대에 따라가는 겁니까?
결승전의 주제는 불교 인구 격감의 주된 원인. 설전이 오고 가는 사이 사뭇 진지한 방편들이 쏟아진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 노력도 많이 했고 또 앞으로 한국 불교에 우리 해인 승가대학 스님들에게 희망을 느꼈습니다.
안목은 다 다르지만은 그 자체를 표현하는 능력은 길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토론회가 나는 너무나 훌륭하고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수행을 열심히 또 해 나가시면서 이렇게 진지한 토론의 분위기, 어떤 토론 대회를 개최하신 것에 대해서 정말 감격스럽고 잘 들었습니다.
자, 공동 3위입니다. 공동 3위
거듭거듭 새로워지고 진보하는 것이 출가 수행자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해인사 승가대학의 새로운 시도는 학인들의 전법 역량의 그릇을 크고 깊게 성장시키고 있다.
학인들의 토론 문화를 정착시켰으면, 더 발전시켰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어서 흔쾌히 저희도 고맙게 생각하고.
저는 항상 그럽니다. 불교의 하드웨어는 참 잘 돼 있는데 소프트웨어 개발을 못하고 있다. 이런 토론대회를 통해서 우리 학인 스님들이 그 부처님의 하드웨어인 경전을 중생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 소프트웨어에 개발하는, 표현하는 그러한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극단의 대립을 버리고 중도를 찾아가는 길. 토론은 수행의 과정이요 진정한 회향이다.
강원 전체 전 대중이 다 한마음 한뜻으로 돼서 뭔가 교학을 연구하고 서로 토론하고 이렇게 해왔던 게 이런 경우가 거의 저희 같은 경우에 해인사에서 처음인데 굉장히 드문 일이라고 보면, 근데 이게 흔히 얘기하는 우리 해인사 강원만의 대중의 힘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해인 강원에 있는 동안 또 학문적으로도 또 열심히 또 연찬하고 해서 또 4년이란 과정을 잘 채워서 뭐 잘 졸업할 수 있도록 뭐 해인 강원의 학인으로서 부끄러움 없도록 뭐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기를 잡는 법, 방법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결국은 자기 수행으로 연결되고 또 세계, 또 대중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교화하고 그런 쪽하고 다 맥락이 통하지 않을까.
자기 수행이라는 것과 우리가 불법을 알리는 그런 두 가지 측면이 일치 않는.
어떤 상황이든 어떤 장소에서든 다 할 수 있는 그런 학인 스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말과 행동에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수행자가 되었으면.
어렵게 출가한 너무나 귀한 존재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스님들이 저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교육은 백년지 대계라 했던가. 오랜 세월 올곧게 투자해야 결실을 얻을 수 있는 지난한 여정이다. 서당식 교육을 답습해서는 승가교육의 미래를 기대할 수 없다. 길 없는 길에 인재혁신 불사를 일구어낸 해인사 승가대학은 전통 수행 풍토를 자양분 삼아 새로운 시대의 대승보살을 길러낸다. 세상과 소통하는 지도자, 진정으로 행복한 수행자. 한국 불교의 새로운 승가상이다.